안녕하세요, 요상입니다. 여러분, 탈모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해외 언론에서는 벌써 탈모 치료의 게임 체인저라는 표현까지 쓰고 있다고 해요. 도대체 어떤 연구길래 이렇게 주목을 받고 있는 걸까요? 핵심은 놀랍게도 설탕입니다. 네, 설탕이 탈모 치료의 주인공으로 등장했다는 거예요. 아, 근데 집에 있는 설탕 포다가 머리에 바른다고 머리에 자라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설탕, 즉 슈가는 슈가인데 투 디옥시 디리보스라는 당이에요. 투 디옥시 디리보스, 줄여서 투 디디알이라는 성분인데요. 탄소 원자가 다섯 개가 있는 오탄당으로 이런 화학 구조를 가지고 있다고 해요. 어, 그럼 이게 들어있는 음식이나 뭐 그런 것들이 있나? 아쉽게도 그런 건 없다고 합니다. 이건 우리 몸속에 디엔에이를 이루고 있는 당 중에 하나로 우리가 먹는 설탕과는 전혀 다른 물질이라고 하는데요. 이 성분이 탈모에 효과가 있다는 발견은 원래 탈모 연구와 좀 무관했다고 해요. 처음에 상처 치료를 위해 혈관 생성을 촉진하는 연구에 쓰이는 그런 성분이었는데, 상처 부위에 투 디디알을 쓰자 상처만 회복된 게 아니라 주변의 털이 더 잘 자라는 그런 현상이 발견됐다고 해요. 보통 상처가 나면 그곳엔 털이 자라지 않잖아요. 어, 머리 다쳤을 때 머리에 땜빵 나는 거 아시죠? 그런데 그곳에서 털이 자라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우연한 발견이 탈모 연구로 이어졌다고 하는데요. 현재는 에프디에이에 허가된 탈모약은 딱 두 개뿐이에요. 뭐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바로 미녹시딜과 피나스테리드인데요. 물론 이 두 약물 역시 탈모에 꽤 효과적인 건 사실인데, 이번 연구가 각광을 받는 이유는 미녹시딜과 피나스테리드는 모세혈관의 혈류량을 증가시켜서 모낭에 산소랑 영양분을 공급해줘서 모발 성장을 촉진시키는 그런 원리라고 한다면, 이번 연구의 투 디디알은 새로운 혈관을 생성한다고 해요. 쉽게 생각해서 미녹시딜은 논에 물이 부족할 때 잠깐 양수기를 돌려서 물을 퍼올리는 거라면 일시적으로는 효과가 있지만 근본적인 해결은 아니죠. 이 투 디디알은 아예 새로운 물길을 내서 물이 스스로 계속 흘러들어오게 만드는 그런 원리라고 할 수 있어요. 즉 기존 치료제와는 작동 원리가 완전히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연구진들은 남성형 탈모지 모델을 대상으로 투 디디알을 섞은 젤을 이십 일간 발라보는 그런 실험을 했다고 하는데요. 비교군으로는 미녹시딜을 바른 쥐, 그리고 미녹시딜과 투 디디알을 함께 쓴 그런 그룹들도 포함시켰다고 하는데 결과는 꽤 놀랐다고 해요. 투 디디알을 바른 쥐는 털이 굵어지고 모낭 주변에 혈관이 새로 생겨서 머리카락이 더 오래 건강하게 유지됐다고 합니다. 어, 효과는 미녹시딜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었고 특히 혈관 형성면에서는 더욱더 훨씬 더 우세했다고 해요. 무엇보다 이 성분은 디엔에이를 이루는 그런 물질 중 하나라 상대적으로 인체에 친화적이고 부작용 가능성이 낮을 수 있다 라는 기대까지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중요한 건 아직은 동물 실험 단계이기 때문에 사람을 대상으로 한 임상실험이 반드시 필요하고 장기적인 안정성과 효과도 앞으로 검증이 되어야 할 거예요.
그런데 희망적인 부분이 있다면 신약 개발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는 어, 적게는 뭐 십 년 뭐 그 이상 수십 년이 걸리는 그런 과정이었지만 최근에는 에이아이 기술 덕분에 속도가 훨씬 빨라지고 있다는 그런 점일 거예요. 하버드 의대의 아이작 코하네 교수는 앞으로의 의료 혁신은 실험실이 아니라 알고리즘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강조했다고 하는데요. 세상이 변한 거죠. 또 독일 쾰른 대학교의 피부과 교수 니콜라스 크랄레는 이번 연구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했다고 하는데요. 투디디알은 기존 약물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접근이다. 만약에 임상실험에서 효과가 입증된다면 탈모 치료 분야에서 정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 것이다. 어, 말만 들어도 정말 희망적이지 않나요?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 탈모에 대한 고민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을 거라 생각하는데요. 모든 탈모인 여러분들 희망을 가지고 버텨보자고요. 오늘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